오늘은 한국 불교의 큰 스승 성철 스님께서 남기신 선문정로라는 책의 지혜를 빌려 지친 당신의 마음에 고요한 쉼표를 찍어보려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편안하게 들려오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이미 당신 안에 있는 태양. 우리는 종종 행복을 찾아 먼 곳을 헤맵니다. 무언가를 더 채워야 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만 행복해질 거라 생각하죠. 하지만 성철 스님은 우리에게 죽비를 내리치듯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이미 완전하다고요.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고 힘든 것은 무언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마치 하늘의 태양이 잠시 구름에 가려진 것처럼 욕심과 걱정이라는 먹구름이 우리 마음을 잠시 가리고 있을 뿐입니다. 애써 무언가를 닦거나 채우려 하지 마세요. 그저 당신 마음을 가린 그 구름을 조용히 내려놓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구름이 걷히면 태양은 저절로 드러나니까요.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 세상을 살다 보면 내 맘 같지 않은 사람들 때문에 상처받기도 합니다. 상대를 내 기준에 맞춰 바꾸려다 보니 마음이 지옥처럼 변하기도 하죠. 이럴 때 스님의 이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있는 그대로를 인정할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옵니다. 거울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비추듯 당신의 마음도 세상을 담백하게 바라보세요. 판단하지 않고 그저 바라보는 그 시선 속에 얽히고 설킨 관계를 푸는 열쇠가 있습니다. 내면의 빛을 확인하는 시간. 가끔은 인생이라는 긴 터널 속에 혼자 남겨진 것처럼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참선이란 캄캄한 밤에 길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이미 환하게 켜져 있는 등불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어떤 시련이 당신을 에워싸더라도 당신은 괜찮습니다. 당신의 본성은 저 깊은 동굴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과 같아서 세상 어떤 바람도 그 빛을 꺼뜨릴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 빛을 믿으세요. 짧은 명상과 마무리. 이제 잠시 눈을 감아볼까요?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머릿속을 맴돌던 복잡한 생각들을 호흡과 함께 몸 밖으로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생각을 하고 있는 나는 누구인가? 답을 찾으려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저 모를 뿐인 그 고요한 침묵 속에 잠시 머물러 보세요. 지금 느껴지는 그 평온함, 그것이 당신의 진짜 얼굴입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은 지금 이대로 이미 온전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오늘 밤 당신의 마음에 진정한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